오늘은 러프콜리의 길고 풍성한 털은 그들의 가장 큰 매력이자 동시에 많은 견주님들에게 아름다운 고통을 선사합니다. 집안 곳곳에 쌓이는 털, 엉키고 뭉치는 털 뭉치, 그리고 그로 인해 발생하는 피부병까지. 러프콜리의 털 관리는 생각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. 이 털 관리를 제대로 하지 못하면 단순히 집이 지저분해지는 문제를 넘어 당신의 러프콜리가 피부병으로 고통받을 수 있습니다. 오늘 이 영상에서는 러프콜리의 털을 관리하여 털 빠짐 지옥에서 벗어나고 건강까지 지킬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러프콜리의 털은 윗털 가드 헤어가 속털 undercoat로 이루어진 이중모입니다. 이 털은 겨울에는 보온을, 여름에는 더위를 막아주는 역할을 하지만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엉키고 뭉쳐 피부에 통풍이 안되고 습기가 차서 피부병의 원인이 됩니다. 첫 번째, 올바른 빗질입니다. 빗질은 털 관리에 있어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가장 중요한 단계입니다. 매일 5분에서 10분씩 꾸준히 빗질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. 빗질은 겉털만 빗는 것이 아니라 털의 뿌리부터 속털까지 깊숙이 빗어주어야 합니다. slicker 브러쉬와 핀 브러쉬를 함께 사용하여 엉킨 털을 풀어주고 죽은 털을 제거해야 합니다. 특히 목 뒤, 귀 뒤, 다리 안쪽, 꼬리 등 털이 잘 엉키는 부위를 집중적으로 빗어주세요. 두 번째, 털갈이 시기 대처법입니다. 러프콜리는 봄과 가을 연 2회 털갈이를 합니다. 이 시기에는 평소보다 털 빠짐이 훨씬 심해지기 때문에 하루에 2번 이상 빗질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. 털갈이 시기에 죽은 털을 제대로 제거해주지 않으면 털 뭉침이 더욱 심해지고 이는 피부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털갈이 시기에는 undercoat rake와 같은 특수빗을 사용하여 속털을 효과적으로 제거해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세 번째, 목욕입니다. 러프콜리는 한 달에 한 번 정도의 목욕이 적당합니다. 너무 잦은 목욕은 피부의 보호막을 손상시켜 오히려 피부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. 목욕 시에는 반드시 러프콜리 전용 샴푸와 컨디셔너를 사용하고 털을 충분히 불린 후 구석구석 씻겨주세요. 가장 중요한 것은 목욕 후 완벽하게 털을 말리는 것입니다. 드라이기를 사용하여 털 속까지 완전히 건조시키지 않으면 습기로 인해 피부병이나 곰팡이 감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특히 털이 긴 러프콜리에게는 털을 말리는 데 상당한 시간이 소요되므로 이 점을 충분히 고려해야 합니다. 네 번째, 미용입니다. 러프콜리는 미용을 자주 할 필요는 없지만 엉킨 털이 심하거나 위생을 위해 부분 미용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. 발바닥 털, 항문 주위 털, 귀 안쪽 털 등을 정기적으로 다듬어주면 위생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. 털을 너무 짧게 밀어버리면 피부가 자외선에 직접 노출되어 화상을 입거나 털이 다시 자라는데 문제가 생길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.
다섯 번째, 영양 관리입니다. 털의 건강은 먹는 것과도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. 오메가3와 오메가6 지방산이 풍부하게 함유된 사료나 영양제를 급여하면 털의 윤기를 더하고 피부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러프콜리의 털은 단순히 아름다움의 상징이 아닙니다. 그것은 당신의 끊임없는 사랑과 노력을 요구하는 책임감의 상징입니다. 매일의 빗질, 털갈이 시기 대처, 올바른 목욕법, 그리고 영양 관리까지 이 모든 것을 철저히 실천하는 것이야말로 러프콜리를 위한 진정한 사랑입니다. 이 영상을 통해 당신의 러프콜리가 더욱 빛나는 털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.